본인이 소속해 있는 그 그룹 아니면 팀 소개하고 본인 소개.
소개라고 하기엔 이게 확실한 팀은 아니고요. 개인 강사들이 모여있는 디코방이고 강사님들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게임도 할 수 있는 약간 좀 노는 방이죠, 어떻게 보면. 하지만 강의도 들어와. 잠깐만요. 강의도 하면서 게임도 할 수 있는 약간 그렇게 <laughs> 재밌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강의도 하면서 게임도 할 수 있다. 지금 이제 제가 받는 게 유료 강의가 맞죠?
네. 네, 유료 강의죠.
자, 유료 강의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뭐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이제 강의가 진행된다, 뭐 이런 거 설명 좀.
강의 진행은 스크림 피드백은 스크림 관전하고 플레이 스타일 분석을 해드리고 실시간 문제점 분석을 해드리고 실시간 피드백을 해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피드백 후에 스크림을 한 번 더 제가 알려드린 대로, 제가 뭐 알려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스크림에서 한 번 더 보는 거죠.
그러니까
그러니까 총 3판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세 판을 진행하고 이제 진행된 게임을 보고서 이제 피드백하고 한 번 더 한다. 자, 이런 내용이었고요.
그쵸?
자, 저는 뭐를 하면 됩니까, 여기서? 뭐야?
힐러 남으셨으니까 아나 해보실래요?
아나? 오케이, 아나 갑니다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자, 총 세 판이고 제가 이제 아나를 골랐어요. 자, 그리고 상대편은 일단 제가 모르는 사람들이고, 어?
방금 같은 경우는 훅 샷으로 충분히 살려줄 만했죠. 근데 옆에 바티스트 있었는데 이거는 바티의 잘못이 크다고 볼 수 있어요. 거기 포지션 너무 안 좋아요.
오, 우와! 우와!
그 포지션 말고 방금 오른쪽에 바티스트 있었잖아요.
<laughs>
그쪽으로 갔으면 살 수 있지 않았나.
아, 오른쪽으로 갔어야 됐다. 오케이, 오케이.
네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
우리 탱커가 없어서
일단은 아나는
드러나.
준 거 아닙니까, 솔직히? 어? <laughs> 우리 탱커 놈들 다 어디 갔어?
그건 맞죠.
치료제 투여했다.
그쵸.
Oh my god.
그렇게 포지션 최대한 뒤쪽에서 힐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오, 야, 파라, 파라.
그거는 바티스트한테 힐 달라고 해요. 나이스. 바티스트.
자, 일단 정신없이 힐을 하고, 바티 힐 해주고.
나노 채우자마자 윈스턴한테 주면 될 것 같아요. 에임이 약간 엘퍼님한테 안 맞는 감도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저한테 안 맞아요? 아, 이게 좀 줌인하면 느려. 제가 원래 쏘는 것보다 좀 느린 것 같아요, 줌인하면.
네, 줌 감도를 좀 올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근데 게임 중에 못 올리니까 이거를.
재울 수 있죠? 뒤를 돌아본 다음에 재우면 돼요.
오, 약간.
재우면 돼요.
오, 재워!
재우면 돼요.
왜 루시우 가자냐, 근데.
어? 왜 의자지?
<laughs> 호그 노린 것 같은데? 왜 루시우 가자죠?
이거 제가 봤을 때는 팀 차이가 너무 커요.
아니 근데 이거 정상적으로 지금 힐하고 탱하고 지금 상황이 아닌데? 오버에서 막 들어오는데?
네. 이거 그러면 이제 엘펀님이 뒤를 돌아서 힐 밴을 한번 넣어서 변수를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?
Oh shit. 아, 뒤로 돌아라. 오케이 오케이.
네, 위도우 하나 땄죠. 그러면 이제 뒤돌아서 호그한테만 힐 밴 넣고 재워줘도 충분히 2한타 이길 수 있어요. 근데 위도우가 지금 2명 땄으니까 안 해도 이길 것 같긴 해요.
뭐야 뭐야. 호그!
우선 힐 밴 넣고 재워요, 재워요. 그쵸? 때리지 마요, 때리지 마요, 때리지 마요.
아!
힐 줘요.
했어.
하나, 둘, 셋, 때려요. 때려, 때려, 때려. 호그 주고 nice.
죽여라!
Heal ban 한번 더, 어휴. 나이스! 이렇게 되면 살았죠?
아! 오케이.
저기 맥크리가 지금 치명상이니까 줌을 킨 다음에 저거부터 힐을 주면 될 것 같아요.
느려 느려. 주민이 느려.
네네네네네. 이렇게 되면 이제 약간 좀만 뒤로 빼줘요.
느려.
좀만 뒤로 빼줘요.
얜 또 뭐야, 얜 또 뭐야.
뒤로 빼요. 뒤로 빼요, 엘펀님. 좀만 뒤로.
오케이 오케이.
바티스트하고 붙어있을 필요도 없어요.
죽었어.
이렇게 되면 맥크리 해줘야죠, 맥크리.
우와! 아이폭탄 한번 주고.
어휴.
다 죽고.
상대하고 차이가 많이 난다. 확실히.
<laughs> 상대가 너무 잘하는 겁니까? 우리 편이 못하는 거 아니야?
예. 우리 편이 못하는 것도 있는데 상대가 잘해요.
<laughs>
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
상대가 잘한다. 오케이. 긍정적인 마인드. 봤죠, 여러분? 우리 편이 못한다고 하면 안 된다. 상대가 잘하는 거다. 이것도 중요합니다. 마인드를 잡아야 된다. 저는 이제 항상 우리 편이 못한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강사님이 얘기하네. 우리 편이 못한다고 하면 안 되고, 이제 상대가 잘하는 거다.